사연은 사십삼 분에 끝나며 어, 프리스타일 랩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라디오 사연 첫 번째 사연입니다. 나무야 운지 방금 했던 거 방금 그대로 해보라고. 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 지금 디스코드 아세요? 디스코드? 아니 저 그 디스코드에서 누가 해킹한다고 했어요.
음, 디스코드요.
네, 네,
선생님, 우선은, <laughs> 웃지 마시고, 선생님.
네.
음, 이거는
나, 나무야 운지.